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게 된 꾸꾸라고 하는 여자예요. 저는 여자고 제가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게 된 계기는 그냥 따로 없고 그냥 애들도 몇몇 친구들이 하는 애들이 있어요. 그래서 한 적이 있는데 그래서 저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저도 뭔가 좀 유명해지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잖아요. 제가 주로 찍을 컨텐츠는 지금 앞에 보이시는 바와 똑같이 이렇게 카드를, 카드에 관한 영상을 찍어서 올릴 거고요. 이런 식으로 카드, 제가 카드 마술하는 법과 카드 개봉기 그런 것들을 많이 찍을 겁니다. 이제는 좀 제가 육 학년이다 보니까 내년에 중학생이에요. 그래서 영상도 자주 못 올릴 수도 있고 그런 점은 양해해주세요. 제가 처음 유튜브를 찍지만 열심히 하려고 해요. 근데 제가 지금 얼공을 안 했죠? 구독자가 좀 많이 늘면 그때 얼공을 할 수도 있으니까 구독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내일부터 재밌는 영상, 카드에 관한 영상들을 올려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꾸꾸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안녕!